반갑습니다. 이 밭은 저희가 먹기 위해서 키우고 있는 마늘밭입니다. 4월 14일 날 이때 저희 지역에 눈이 또 엄청나게 많이 내렸어요. 4월 달에 이렇게 눈이 내린 적이 진짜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제가 사과 농사 짓는 거 아시잖아요. 사과에도 피해가 좀 많을 것 같고, 또 미리 심어 놓은 작물, 특히 이제 마늘 같은 경우도 좀 피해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마늘밭에 보고 계신 인산가리를 치주었는데요. 그거 왜 치웠는지 말씀드릴 거고, 그 전에 마늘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진형 육종 마늘이 이렇게 지금 많이 자랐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마늘이 쑥쑥 잘 자란 것 같은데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눈 때문에 또 냉해 피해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는 사람들이 농사 짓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농사 지을 때는 유튜브라든가 무슨 교육 프로그램이 많이 없어 가지고 농사를 배운다든가 그러면 좀 힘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경험 있는 분들한테 물어보고, 아니면 농약방이라든가 이런 데 가서 좀 물어가면서 농사를 지었는데요. 요즘에는 그런 방송들이 많다 보니까 농사를 지어보지 않은 초보 농사꾼한테는 그런 유튜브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참 농사 짓기가 어찌 보면 좀 많이 편해진 것 같아요. 그렇다고 무조건 다 농사가 잘 되는 건 아니겠지만 농사는 경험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방송이라든가 교육이라든가 좋다 하더라도 경험보다 좋은 그런 교육은 없는 것 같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매년 농사를 짓지만은 올해 또 다르고 또 내년에 다르겠죠. 그렇게 계속 공부하면서 농사를 일을 배우고 있습니다. 저는 올해 추비를 2차까지만 해주었는데요. 저희 지역 같은 경우는 좀 해발도 높고 날씨가 좀 춥기 때문에 좀 다른 데 비해서 마늘이라든가 모든 작물을 심어도 좀 늦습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뭐 유튜브라든가 뭐 교육 프로그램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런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좀 기본적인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유튜브에도 보면 요즘에 워낙 사람들이 많이 하시잖아요. 농사도 짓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사과 농사를 짓지만 이 사람은 이렇게 짓고 또 저는 이렇게 짓고 다 다르듯이 마늘 농사도 짓는 방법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그게 무조건 맞다 안 맞다 말하기도 어렵고요. 그리고 초보분들이 이제 그런 내용을 보시고 농사를 지려고 할 경우에는 정말 많이 헷갈릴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나름은 농사를 계속 짓다 보니까 조금 어느 시기에는 뭘 하고 어느 시기에 뭘 하고 이런 게 이제 나름대로 이제 좀 정해져 가지고 하는데, 농사를 안 지어 보신 분들은 정말 그 영상을 많이 보면 볼수록 더 헷갈릴 거예요. 이 사람은 이 시기에 요걸 해가지고 좋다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이 시기에 요걸 해서 또 이런 영양제 쓰니까 좋다 하고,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이 헷갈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농사는 무조건 경험이니까 요렇게도 좀 테스트 해보고 저렇게도 테스트 해서 자기만의 농사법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제가 눈이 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작년에 이맘때 눈 같은 건 안 왔는데 날씨가 좀 추웠다 뿐이지. 그래서 이제 비료라든가 영양제라든가 뭐 약제라든가 이런 제품들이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초보분들이 특히 그 약을 어떤 거 써야 될지를 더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사과나무에 같은 경우는 영양제가 작년에 나왔던 게 또 달라지고, 비료도 또 달라지고, 약제도 또 달라지고, 그러니까 아, 이게 맞나 안 맞나, 또 이 약 쓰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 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도 농사를 짓는 입장에서 새로운 약들을 계속 보게 되면은 진짜 헷갈리는데, 농사를 안 지어 보신 그런 분들한테는 더 헷갈리지 않겠어요? 그래서 처음부터 너무 비싼 그런 제품들 쓰지 마시고 좀 저가의 제품을 쓰더라도 경험을 쌓아 가지고 농사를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1차 추비하고 2차 추비를 끝내고요. 황산 마그네슘을 엽면 시비로 살포해 주었습니다. 자, 그렇게 한 이유는 뭐냐면요, 질소가 들어가게 되면 마늘이 빨리 자라고 그리고 웃자람 현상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잎이 얇아요. 그래서 황산 마그네슘을 뿌려주면은 마늘이 건강한 생육을 좀 도와줘서 병균으로부터 저항력을 좀 좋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이제 잎이 좀 두꺼워지는 거죠. 그렇게 되니까 병에 걸리지 않도록 황산 마그네슘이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황산 마그네슘을 제가 엽면 시비로 해주었고요. 오늘 인산가리를 뿌려 주었는데요. 이 인산은 여러분들이 들어보신지 모르겠는데요, 뿌리에 활력을 주고 한마디로 좀 에너지의 에너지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인산이고요. 가리는 이제 사과에 비교하게 되면 제가 6월 달에 이제 인산가리를 치는데요. 그게 뭐냐면 도장지라고 들어보신지 모르겠는데, 그 도장지가 너무 길게 되면 그 영양분이 사과로 가지 않고 쓸데없는 안 좋은 가지 쪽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인산가리를 뿌려주게 되면 도장지 억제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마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마늘이 1차든 2차든 질소질이 있는 비료를 줌으로써 키만 클락하는 2차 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산가리를 뿌려줌으로써 그런 2차 성장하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이제 인산가리를 치주게 되면 웃자람 방지도 예방이 되고, 그리고 마늘도 굵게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산가리를 엽면 시비로 살포해 주었습니다. 그렇다고 인산가리를 너무 자주 살펴 주시게 되면 키도 안 크고 또 성장하는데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마늘 상태를 봐가면서 인산가리를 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마늘밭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약 치든 영양제를 치든 할 때 TMC에 나온 요 분무기를 사용하는데요. 이 분무기가 충전을 언제 했는지도 모를 정도로 그만큼 배터리가 오래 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 보시는 약대 있죠, 약대. 요 약대가 기본 구성에 있는 그런 약대인데요. 저는 이제 3m짜리 약대가 있습니다. 보고 계신 이 약대는 아니고요. 추가로 구매하시면은 그 약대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 약대는 또 언제 사용하냐면, 여러분들이 시골에 보면은 먹기 위해서 과일나무라든가 이런 거 키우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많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런 거 약을 칠 때 나무가 크면은 이 약대 짧은 걸로 치기가 너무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키가 안 닿았기 때문에 약이 가는 분 가고 안 가는 데는 안 가면 안 되잖아요. 그 약대가 3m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땅에서 높은 나무까지도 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왕이면 분무기를 사신다면 TMC 분무기 사시게 되면 약대라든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배터리가 엄청나게 오래 갑니다. 한번 충전하면. TMC 분무기를 사시게 되면 후회 없이 시골 텃밭이라든가 주말 농장 하신 분한테는 꼭 필요한 분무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엽면 살포로 지금 이제 인산가리를 말씀드렸지만, 이제부터는 이제 마늘이 병이 오기 전에 잎마름병이라든가 또 살충제 그런 것들을 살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날씨가 앞으로도 좋아진다고 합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 마늘 뿌리 속에 벌레들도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잎마름병이라든가 이런 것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약방제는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모든 농사는 미리 예방하시는 게 제일 우선입니다. 하지만 알고 있으면서도 그렇게 하기가 힘들죠. 그래도 여러분들 조금 더 신경 써서 가지고 미리미리 약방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 시간에는 이제 약은 어떤 거 써야 되는지 또 그런 것도 말씀드리고, 또 워낙 약 종류가 많기 때문에 좀 헷갈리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차라리 좀 비싸더라도 농약방 가셔가지고 이 시기에 마늘이 어떠니까 약을 주세요, 이렇게 해서 약을 받아서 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 하고요. 또 다음 영상 시간에 마늘이 또 얼마나 잘 자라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